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셨죠? 아, 나 토요일 날 종로를 좀 나갔다 왔는데 얼마나 더운지 어제는 꼼짝도 안 하고 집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도반님 여러분은 뭐 하셨습니까? 물론 법회 참석하신 분들도 계셨을 거고 휴가 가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래요. 언제 어느 상황 어느 때에 처해 있더라도 항상 이게, 이게 중심에 있어야 됩니다. 이거, 이거. 이게 항상 내 마음의 중심에 있어야 돼요. 이것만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몸은 이제 세상 살아야 되니까 당연히 움직여야죠. <laughs> 왜 몸뚱이, 죄 없는 몸뚱이를 그렇게, 몸뚱이 함부로 다루면은 나이 먹어서 반드시 후회합니다. 골병 들어갖고 아프고 여기저기 아프고, 그냥 편하게 살아도 나이 먹으면 아픈데 왜 이 죄 없는 몸뚱이를 그렇게 구박을 하시는지. 자연스럽게 사시면서, 세상 그렇게 사시면서 항상 이게 중심에 있어야 됩니다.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꾸 여기서 벗어나면 다시 또 끄집어드리고, 벗어나면 끌어들이고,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일종의 훈련이에요. 훈련. 우리가 세상을 생각과 분별로 사는 것도 오랜 세월 동안 습이 들었잖아요. 훈련에 의해서, 어떤 훈-, 학습의 과정에 의해서, 어찌됐든 훈련 과정을 통해서 그렇게 분별로 생각으로 사는데 이제 도사가 된 거지. 이 역시도 여기에다 자꾸 마음 두고 여기에만 어? 관심 두는 것도 어떻게 하나의 훈련 과정이에요. 그러다가 점차 점차 여기에 자꾸 머무르는 시간이 이제 길어지는 거죠. 훈습이 된다고 그러죠. 훈습, 훈습. 그러니까 여기에 습관이 드는 거죠. 이제 여기에 물이 드는 거지. 자꾸 그런, 그렇게 이 반야에 자꾸 관심을 두셔야 됩니다. 이 법에. 아니, <laughs> 이제 조금 있으면 여기, 사, 여기 산속이라 도토리 주우러 다니시는 분들이 많아요. 가을 되면. 도토리 나무가 많아가지고. 아니, 산에, 산속에 도토리 주스러 오셔가지고 도토리에는 관심 없고 엉뚱한 데 관심 있으면은 도토리 못 줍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 법 공부하겠다고 도판에 들어오셔서 이 법에는 관심이 없고 엉뚱한 데 관심 둬보세요. 이 공부 못 해냅니다. 철저하게 여기에만 관심 두셔야 돼요. 그렇게 가셔야 됩니다. 그렇게 가도 이게 될, 된다는 보장이 없어요. 금생에. <laughs> 물론 또 안 된다는 보장도 없지만은, 그래서 철저하게 생각에서 벗어나는 공부입니다. 분별, 분별에서 벗어나는 공부예요. 이 자리 드러나고 생각과 분별에서 깔끔하게 벗어나는 공부입니다.
이런 공부를 생각으로 분별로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어른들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관심만 가져라. 관심. 관심. 저번 영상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엄마가 어린아이, 애기한테, 아이한테 관심 두듯이 자연스럽게 그냥 엄마는 엄마 일 하며 하잖아요. 그냥 몸뚱이가 있으니까 세상은 그대로 사시면서 법에 관심, 억지로 관심을 둡니까? 엄마가 음? 애기한테 관심을 둘 때 억지로 막 마지못해서 어떤 의무감으로 관심을 둡니까? 아니잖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저절로 그냥 무심으로 애기가 다칠까봐 잘못될까봐 행여나 어디 넘어질까봐 그냥 엄마 일은 엄마는 엄마 일 하면서 온 신경과 온 마음 온 관심은 애기한테 가 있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라 이 공부도 세상은 그대로 사세요. 사시면서 아 생각도 하지. 세상 사는 생각도 당연히 하기 당연히 해야죠. 세상 살아가는데 분별도 하고 생각도 하고. 그렇지만 관심만, 자연스러운 관심, 어떤 의도가 들어가지 않고 생각이 들어가지 않은 그런 관심, 억지로 하는 관심 말고, 아 관심 가져야지 관심 가져야지 그런 관심 말고, 엄마가 애기, 애, 애기를 키우면서 아 내가 애기한테 관심 가져야지 관심 가져야지 하면서 애한테 애기한테 관심 갖는 거 아니잖아요. 자연스럽게 저절로 가져지잖아요. 이 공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관심, 자연스러운 관심, 어떤 의도가 섞여들지 않고 분별이 섞여들지 않은 그런 순수한 그런 관심, 그거 하나면 된다니까. 뭐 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뭘 할 겁니까? 뭘. 뭐가 있어야, 뭐가 있어야 그놈을 대상으로 이렇게 해보든 저렇게 해보든 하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관심. 그 얼마나 자연스러운 관심입니까? 엄마가 어? 아기한테 갖는 그런 관심. 진짜 어떤 티끌 하나 스며들지 않은 지극히 순수한 관심이잖아요. 그런 관심이면 됩니다. 꾸준한, 그 관심이라는 것도 꾸준한 관심이 필요하지. 조금 관심 가졌다가 또 세상에 관심 가졌다가 또 뭐에 관심 가졌다가 이런 핑계 저런 핑계 자꾸 나약한 그런 마음 갖지 마시고, 이 공부 누구한테 인정받기를 바래서 바라고 하는 공부 아닙니다. 누구한테 위로받고 위로받으면서 하는 공부 아니에요.
독하게 가야 됩니다. 독하게. 나 자신한테 독하게 가야 되는 공부예요. 진짜 내면에다가 칼을, 마음의 칼을 몇 개씩 품고 막 칼질을 해가면서 가야 되는 공부예요. 이 번뇌 망상 얼마나 치상하게 일어납니까? 분별, 망상, 그냥. 그럴 때마다 콱콱 끊어내고 진짜 내면에서 피눈물 흘리면서 가야 됩니다. 불과 몇 년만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 법 공부에서 빠져나올 때까지, 법 공부 끝날 때까지만 그렇게 하시면 일상으로 돌아오시면 이제 그때는 진짜 대자유가 있어요. 자, 엄마가 애기한테 관심 갖는 그런 관심, 순수하고 무심으로 그 무엇도 의도가 들어가지 않은 그런 관심, 그거면 돼요. 그거같이 순수한 관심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은 지금 관심 가지십시오. 여기에만 관심 가지십시오. 여기에만 마음 두십시오. 자꾸 하니까 그냥 부담이 되시죠? 부담, 뭘 부담을 가지세요? 부담 가질 거 없어요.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자꾸 마음이 급하시고 어, 욕심이 많으셔서 그래요. 이 공부 결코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빨리빨리 빨리빨리 가지 진도가 안 나간다니까요. 마음의 여유 가지시고 어차피 시간 투자하셔야 됩니다. 아, 세상 공부도 뭐 하나 배우는데 그만큼 시간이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이 역시 마찬가지, 이 출세간 공부인데. 말이 좋아 그냥 어? 출세간 공부다 출세간 공부다 하지만은 직접 한번 와서 겪어보세요. 어마어마한 공부입니다. 이거 말로 표현하는 데는 한계가 있어. 한계가. 직접 오셔서 실감하셔야 돼. 실감. 말은 개구적 착이라고 그러잖아요. 입만 뻥끗하면 어긋난, 어긋난다고 그러잖아요. 맞는 말 하나도 없어요. 그냥 억지로 두리뭉실하게 이렇게 표현하는 것뿐이지 직접 체험하고 실감. 어디에서 실감? 현실 속에서, 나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실감. 기가 막힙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관심. 깨달아야지. 깨달아야 뭐 실감을 하든지 느끼든지 뭐 말, 어, 법의 효과를 보든지 말든지 하지. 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관심. 순수하고 자연스러운 관심. 그거 하나면 됩니다. 그것뿐이라.
아니, 그거 얼마나 간단하고 단순하고 쉬운 공부입니까? 어? 단지 이제 세월이 좀 걸리다 보니까 재미가 없다 보니까 그 저, 저 유명하신 생활 법문 하시는 분처럼, 그 스님처럼 막 웃겨가면서 울려가면서 막, 어? 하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막 머리에 쏙쏙 들어져. 막 재밌고 막 신나고 울다 웃다. 근데 이 공부는 또 그렇게 그런 공부가 아니라 재미가 없어요. 공부한다는 어떤 표시가 없어. 지겨워. 이거 막 공부가 되는지 마는지 그냥 어떤 테스트 할 수도 없고, 이 공부끼리 그래요. 공부끼리. 어쩔 수 없는 이 공부끼리 그래요. 그런데 이 공부를 맞춰놓고 나면은 그런 생활법문, 아이고 뭘 맨날 웃고 그, 그 뭐 거기 가서 뭐 웃고 울고, 일상 속에서 늘 웃음만 있어요. 웃음만. 늘 잔잔한 웃음. 뭘 택하시겠습니까? 일시적으로 마음이 편안해지고 일시적으로 즐거움을 주는 그런, 어? 어떤 문화를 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모든 거에서 벗어나버리는 이 공부를 택하시겠습니까? 잠시 힘들고 지치고 외롭고 고독해요. 이 공부가. 나 혼자만이 갈 수 있는 공부길이기 때문에 아무리 뭐 옆, 옆에 도반님들이 있다 해도 결국은 나 혼자 가야 되는 길이, 길이다 보니까 외롭고 지치고 힘들고 그만 포기하고 싶고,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저도 겪어봤으니까. 그렇지만 그런 고비 넘기고 넘기면은, 넘기고 나면은 진짜 찬란한 내일이 기다리고 있다니까요. 한번 와보세요. <laughs> 자, 그러기 위해서는 깨달아야지. 깨달음밖에 없어요. 깨달음. 이 공부는 깨달아야 돼요. 그 외에는 아무런 방법이 없다니까. 자꾸 깨달음을 너무 강조하는 거 아니냐고, 뭐 지겹다고 하시는데 그런, 그런 망상하지 마세요. 그 생각으로 자꾸 분별로 하니까는 깨달아야 된다, 깨달아야 된다 하니까 이 말을 붙들고 계시니까 그래. 뭔 말, 이 말을 왜 붙들고 계시냐고. 이 이렇게 영상 찍는 사람이야. 말을 하려다 보니까 깨달아야 됩니다, 깨달아야 됩니다. 어, 체험해야 됩니다, 체험해야 됩니다. 이렇게 방편의 말을 쏟아내는 것 뿐이지, 실질적으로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이제 깨달아야 돼. 한번 내 마음 깨달아 봐야 되겠다. 그래, 공부해 봐야 되겠다. 그럼 일, 그 깨달아야 되겠다는 그 말은 이제 버리고, 어?
공부하면 되는 거잖아요. 관심, 관심, 법문 듣고 뭐 할 거 있습니까? 근데 그놈 깨달아야 된다, 체험해야 된다, 그 말에 양 얽매여 가지고 부담을 갖고 막 신경질을 내고. <laughs> 그래서 말 따라오지 마라, 말 따라오지 마라. 그냥 말은 방편에 불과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도 모든 말은 그냥 달을 가리키는 하나의 손가락에 불과하다니까요. 그 손가락을 스쳐서 그냥 달을 딱 봐버리면은 끝나는데 왜 그 말에 자꾸 붙들려 가지고 거기서 헤매시냐고. 제 아무리 기가 막히고 어, 묘한 말을 들었다 한들 달을 못 보면은 그 아무 소용없는 거라니까. 석가모니 부처님이 오셔서 진짜 이, 이 세상에서 들어보지 못한 어떤 희유한 말씀을 한마디 해주신다 해도 그 말을 스쳐서 달을 보지 못하면은 그 아무 소용없는 말이에요. 그렇지만은, 응? 어디 가다가 뭐 어느 상황에서든지 어떤 상황에서 어떤 뭔가를 봐서 딱 체험했다. 그럼 그게 진짜, 진짜 백이 법문이라, 그게. 그러니까 항상 마음을 여기 두셔야 돼요. 관심을 여기 두셔야 돼요. 언제 어느 상황에서 깨달음이 올지 모른다니까. 그래서 항상 마음을 내, 밖으로 향하는 이놈의 마음을 안으로 끌어들여라, 끌어들여라. 그 회광반조하라고 그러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도토리를 주스러 산으로 갔는데 도토리에 관심을 둬야지 엉뚱한 데 관심 두면은 도토리를 못 줍듯이, 체험하겠다고 이 공부길에 들어서 갖고 뭐 말은 공부한다 하면서도 생각은 엉뚱하게 밖을 향해 있으면은 깨달음의 기회가 와도 그걸 알아차리질, 알아차리질 못한다니까요. 아니, 물론 또 깨달을 수도 없어. 관심이, 생각이 늘 밖으로만 향해 있는데 어떡해. 그래서 항상 여기에만 관심 두시고 이것만 바라보고 순수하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 억지로 막 어거지로 억지로 하는 그런 관심은 오히려 부작용만 납니다. 왜? 지쳐서 오래 못 가요. 자연스럽고 순수하게 그렇게 가야 꾸준하게 가실 수가 있지. 이 발심이라는 것도 겉발심보다는 이 속에서 내 내면에서 일어나는 이런 속발심이 진짜 진정한 발심이지. 막 순간적으로 누군가가 공부한다니까 아, 나도 공부해볼까? 그런 분들 공부 시작해갖고 오래 가신 분들 보셨습니까? 근데 표시 없이 뭔가 내면에서 발동이 일어나서 아, 공부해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시작하신 분들은 진짜 꾸준하게 오래 가신다니까.
그러니까 서두르지 말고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누구나 똑같아요. 이런 음, 난행고행하는 상황은 그러니까 다 겪는 길입니다. 겪는 과정이고, 왜 나만 이럴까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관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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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다른 거 없습니다. 이것뿐이에요. 이것뿐. <laughs> 이거 하나. 이것뿐이에요. 한번 믿고 가보세요. 그러니까 누차 말씀드리지만 저뿐만 아니고 다른 법사님들도 그러시잖아요. 일단 여기에서 깨달을 수 있다는 걸 믿어야 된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잖아요. 여기에서 부정을 해버리면 뭐 공부 못해요. 이, 믿으셔야 돼. 믿으셔야 돼. 믿고 관심 두고 그렇게 가셔야 됩니다. 이것뿐입니다. 이거 하나. 다른 생각 하지 마시고, 요즘 그냥 날이 너무 덥고 후텁지근하니까 막 짜증나고 진짜 불쾌지수가 높다 그러죠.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지금 좋지가 않은데, 그래도 이 공부의 끈 놓지 마시고 꾸준하게 꾸준하게 그렇게 가시면 돼요. 마음으로 하는 공부지 어떤 뭐 날씨 뭐 어떤 환경 탓할 거 없어요. 내, 내 마음으로 하는 공부이기 때문에 마음속에 항상 이게 뭔가가 하나 걸쳐져 있잖아요. 뭔가 해결 못한, 해결해야 될 것 같은 뭔가가 하나가 탁 들어앉아 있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laughs> 공부하시다 보면 그런 상황이 되더라고요. 자, 그런 날을 위해서, 밝은 날을 위해서 이것만 보고 가시게요. 이것뿐입니다. 자, 이겁니다.